강릉에서 대구까지 거리로만 350km가 훨씬 넘는 거리인데요. 스탠다드 레인지 플러스로 대략 97%까지 충전을 한 후 완주를 할 수 있는지 이번에 경험을 해보았습니다. 우선 충전을 위해 평창에서 강릉 슈퍼차저로 가는 길을 진고개를 넘는 경로를 선택했는데요. 진고개 초입부터 엄청난 안개에 당황스럽기도 하였습니다.
앞에 안 보이는, 오! 요, 뭐야. 요.
진고개.
구름 속인데.
이야.
요, 이거 뭐, 진고개 정상이야. 해발 960.
평창. 이야.
요. 요.
높은 산 고개를 넘을 땐 이런 광경을 심심치 않게 볼 수 있는데 이날은 날씨까지 흐려서 그런지 더 심해서 매우 당황스러웠습니다.
진고개.
어허, 뭐, 지금 정신 못 차린다. 막 양사방에 지금 막 부딪히는 물체도 있으니까. 야.
강릉 슈퍼차저에 거의 다 왔는데요. 강릉 슈퍼차저는 리카이 샌드 리조트 지하 주차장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리카이 샌드. 어, 여기 있네.
응. 바뀐다.
이곳이 강릉 슈퍼차저입니다. 차량 3대가 충전을 하고 있었고 슈퍼차저 옆으로는 데스티네이션 차저도 구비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전기차 충전 시설들도 잘 갖추어져 있었습니다. 가득 채우고 출발을 하고 싶었지만 충전은 시간상 97%까지만 하고 출발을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출발 직후부터 노란색 경고등이 떠서 굉장히 불안한 마음에 출발을 하였습니다.
강릉 슈퍼차저에서 출발.
20여 킬로를 달렸을 때쯤 휴게소에 들렀습니다.
335km.
제 차는 19인치 모델이라서 매뉴얼상 가용거리가 완충 시 377km 정도인데 97%까지만 충전을 해서 아슬아슬할 것으로 보였습니다.
금방 달려. 대관령 주유소 휴게소. 충전 이후 22.9km.
더구나 성인 2명의 다량의 짐들 그리고 에어컨도 풀가동으로 달려서 한 번에 가기 어려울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갑자기 막 그렇게 됐나?
도착했을 때,
18%면 돼?
오! 왜 늘었지? 충분히 가네. 지금 속도가 낮아서 그럴까요? 100km 이하로 달려야 돼요. 이제부터 100km로 달립니다.
배터리가 걱정스럽기도 했지만 마냥 천천히만 갈 수 없어 차량의 안내보다 속도를 올려서 달렸습니다. 현재까지 온 거리보다 50km 이상 남았는데 배터리는 절반 정도 남아있어 살짝 걱정이 되긴 했지만 안내 속도보다 높은 속도로 달렸습니다.
이제 200km 정도 남았습니다. 현재까지 온 거리 151km. 목적지에 도착하기 위해 105km 이하로 유지하세요.
됐거든. 됐다고.
와, 비가 너무 많이 오는데 이거.
설상가상 비가 엄청 쏟아지기 시작해서 매우 당황스러웠는데요. 앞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많은 양이 왔습니다.
이야, 야, 폭우다 폭우. 와,
뒤에 지금
앞에 안 보여. 오, 야, 야, 와,
700m 앞에 시속 100km 구간 단속 시작 지점입니다.
이거 차선을 못 찾는 것 같은데.
오토파일럿도 순간 차선을 잃어버릴 만큼 많은 양의 폭우였지만 운전을 계속 차량에 맡겼는데 사람이 눈으로 식별하는 것보다 오히려 잘해서 다시 한번 놀랐습니다.
됐다. 지금 210km 왔네. 오호, 팬텀 브레이크. 와.
속 100km 구간 단속 종료 지점입니다.
90km 이하로
터널에서 팬텀 브레이크 현상도 심하진 않았지만 살짝 겪었고 시간이 지날수록 속도를 더 낮추라고 경고 메시지가 더 자주 더 낮은 속도로 달릴 것을 요구했지만 추천 속도보다 조금씩이라도 빨리 달렸습니다.
샤. 안돼. 씨. 집에 언제 도착하라고. 비가 오면은 이 타이어에 구름 저항이 더 생기거든. 수막 현상 이런 것 때문에. 그래서 이제 전비가 점점 더 떨어지는 거예요. 저항이 더 생기기 때문에.
4.2km 강릉휴게소까지 직진입니다.
와, 이거, 와, 이 앞에 뭐야? <laughs> 이거 보이나? 확실히 사람보다 기계가 잘하네. 와, 이 와이퍼 닦아도 안 보이잖아요.
차도 없어.
109km 남았는데 250km 지점, 245km 지점, 도착했을 때 2%. 빨간색 경고등이 떴습니다.
폭우로 전비에 더 악영향을 끼쳤고 경고등도 번갈아 나오며 목적지까지 어려울 듯 하다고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1%, 100km 지점,
그나마 폭우가 그쳐서 다행스러웠지만
254km, 배터리 23. 아, 못 간다고 자꾸 나와.
어?
현란한 발 컨트롤로 이제부터 운전을 해야겠네.
더 오래 갈 수 있나?
배터리는 20% 이하로 디스플레이 창에 녹색에서 주황색으로 바뀌었습니다.
이제 10% 남았고, 거리는 50km 정도 남아있습니다. 응?
주에서.
5%. 쫄립니까? 33km 남은 거리.
12.9km 금호JC까지 직진입니다.
24km. 곧 2%. 마지막 휴게소도 지나쳤다. 이제는 어쩔 수 없다, 이제. 지나자마자 2% 되는 거 아니겠지? 지금 솔직히 좀 쫄리는데.
졸리는데 계속 아닌 척하고 있어. 15km나 남았는데.
20km 넘고 2%, 80km로 저속은 아니지만 10, 일단 슈퍼차저로 바로 가야 돼.
이제부턴 아예 갈 수 없다는 메시지와 함께 목적지 설정까지 불가능한 상황이며 도착 시 배터리 잔량은 마이너스 2%로 되어 있네요.
그래. 슈퍼차저 오, 안 돼? 마이너스 2. 헐. 좀 전에 몇 킬로였지? 차가 안 나가, 차가. 엑셀에 바로 올려도 잘 안 나가네. 고지가 봅니다.
뿐만 아니라 차량 출력 저하로 평소와 확연히 다르게 차가 나가질 않았습니다.
8.4km 0%.
이제 배터리도 0%이며 출력 저하에 센서들도 이상 증상을 보이기 시작했으며 톨게이트까지만 나가자는 마음이었습니다.
좌측 뭐라고? 발길이라도 있으니까 다행이네.
잠시 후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
제발 톨게이트 밖에까지만 나가.
600m 앞 북대구 톨게이트입니다. 요금은
이때부턴 톨게이트까지만 통과하자는 생각에 손에 땀을 쥐었습니다.
도로입니다.
출력이 지금 안 나오는데.
하이패스 차로는 1, 2, 7 차로입니다.
야, 어떻게 북대구까지 왔네. 아, 멕시코까지만 가면 되는데.
와, 사나이 테스트 때, 사나이 테스트. 와, 악셀을 밟아도 이게 차가 안 나가.
300m 앞에 500m 앞에
북대구.
우여곡절 끝에 톨게이트까지 통과는 무사히 하게
과속 단속 구간
빨리.
되었으며
정수운동 이거 맞지?
응, 멕시코.
빨리 빨리. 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안 돼, 안 돼, 안 돼. 서비스 팩을 분명히 넣어줄 거야.
600m 앞에
와, 차가 안 나가. 자, 이제 에어컨까지 끈다.
3, 4 차로를 이용하세요.
최대한 전력 소모. 배터리 충전도 하지 말자. 저녁에. 핸드폰도. <laughs>
잠시 후 고가차도 옆길입니다.
잠깐만, 충전.
이어서
회생제동.
응.
440m 앞 유턴입니다.
0% 해가지고 계속 꽤 오래 가는 것 같은데.
300m 앞 교차로에서 유행남로 입구로 진입하세요.
아니, 이게 뭐 점선도 생겼네.
1 방향 서경남로 입구로 진입하세요.
슈퍼차저까지 가는 길에 회생제동이 이렇게나 반가운 적이 또 있었나 싶었습니다.
지금 고프로까지도 다 꺼졌고
촬영하던 카메라들도 메모리도 다 방전될 만큼 긴박함을 대변하는 듯 보였습니다.
시동을 할 수 있고 즉시 충전한다. 잠재적인 배터리.
네.
충전 직전부터 온갖 에러들과 빨리 충전하라는 메시지들이 쏟아졌습니다.
충전이 너무 바닥이니까 또 너무 급속하게 속도가 서서히 올라가네. 속도가 올라가네. 117. 최종 이동거리가 353.7, 연비는 136. 겨우겨우 왔네 진짜.
어쩌다 보니 무모한 도전이 되었는데요. 진심으로 추천드리고 싶지는 않습니다. 100% 완충을 하고 날씨까지 좋았더라면 더 수월하게 왔을 텐데 변수들로 곤경에 처하긴 했지만 무사히 도착해서 다행이었고 좋은 경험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